조세특례제한법 개정안 발의, 저소득층 소득지원 실효, 성제고, 더불어민주당 박광온 의원은 근로장려세제 EITC에 따라 저소득 근로 자등에 지원하는 근로장려금 위신청 지급 횟수를 연 1회에서 연 2회로 확대하는 조세 특례제한법 개정안을 발의한다고 5일 밝혔다. 개정안은 근로장려금 연 2회 신청, 지급을 제도화하고 예외적으로 소득기준 등에 따라 일부 근로자에 대해 분기별로 최대 연 4회 근로장려금을 지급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담고 있다. 현재는 근로장려금을 연 1회 신청해 지급받을 수 있으며 예외적인 신청 지급기 회도 연 2회까지만 열어두고 있다. 근로장려금 지급 횟수 확대는 저소득층에 대한 소득 지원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한 것으로 개정안이 통과되면 지급 주기를 단축해가 게이지 출수요에 최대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박 의원은 설명했다. 저소득 근로자, 자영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근로장려세제는 근로빈곤층 위근로를 장려하고 실질소득을 지원하기 위해 가구소득과 가구 원수 등에 연동해 근로장려금을 지급하는 근로연계형 소득지원제도다. 박 의원은 근로장려금은 정책 수요자 위실질 소득 향상에 기여하는 체감도가 가장 높은 정책 중 하나라며 급박한 지원금이 필요한 근로빈곤층에게 적시에 근로장려금을 지급해 이 제도의 활용도를 높일 필요가 있다고 말했다. 연합뉴스 한경닷컴 무단전재 및 배포금지 이슈 폴진 행중 2019년 1월 2일 8에서 2019.02.1일 은행대출금리 산정 개선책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정부 가은행권 대출금리 산정 개선 방안을 내놨습니다. 은행이 고객에게 대출을 해줄 때 대출기준금리 COFIX 등의 가산금리를 더해 정해지는 대의가산금리 예산 정내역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한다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